이사 할 때 좀
네. 방위.
어떤 걸 좀 생각을 하고 어떤 걸 좀 조심해서 좀 가야 될까요?
네. 그러니까 뭐 개개인적으로 다 방위는 다 틀려요. 뭐 어느 쪽이 좋다 맞다 그거보다 그 사람의 사주하고 나이에 따라 여자나 남자에 따라 또 방위가 다 틀려요. 근데 보편적으로 대충 우리 선생님들도 얘기하고 요즘에 인터넷으로 많이 이제 유튜브로도 방송하니까 대장군 뭐 그런 건 피한다는 건 거의 아시더라고요, 이제.
안 맞는, 그러니까 그런 가족들이 다 있잖아요.
예.
이 가족들 4명의 다 합을 보고서는 이사를 가야 되는 건가요?
대표적으로 많이 위주하는 게 대주, 남자 쪽을 많이 보죠. 남자랑 이제 엄마 쪽을 보는데, 이제 영화에도 나왔잖아요. 성주신이라고. 예. 이제 그게 대주를 모시는 신을 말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는 그 성주대감이 그 집안에 그 다 좌우지기를 해요. 그 때문에 거의 보면은 대주를 많이 사주를 보고, 그 다음에 이제 기주 사주를 많이 보죠. 애기들보다. 예. 근데 보편적으로 그렇게 들어가면 좋아요. 근데 둘 중에 아무데나 안 맞으면 또 애들까지 또 안 좋게 나올 때가 있어요. 보편적으로 부분만 보고, 근데 그걸 무시하고 갔다가 그 산란한 게 애들한테 가면은 더 안 좋죠. 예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금솔 좋았던 부부가 거기 가서 맨날 싸워. 그러니까는 집에 들어가기 전에는 아유, 내가 오늘 가서 우리 와이프 때 아침에 미안하다고 좋게 얘기해야지. 근데 얼굴만 보면은 짜증이 나는 거야, 이제. 괜히 이유 없이. 그럼 부부싸움이 나겠죠? 부부싸움이 오래되면 이혼을 하겠죠. 예. 방위가 안 맞으면 그런 경우도 있고, 그 다음에 사업하시는 분은 방위를 잘못 가면은 잘 굴러가던 회사가 뭐 수금도 잘 되고 잘 돌아가던 회사가 갑자기 수금도 안 되고 회사도 어려워, 직원 구하기도 힘들어지고 그런 경우가 생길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자녀들 같은 경우는 제일 심한 게 이제 몸이 안 좋아지는 거. 예, 터가 안 좋으면 몸이 안 좋아지는 거. 그러니까 뭐 조그만 거부터 시작하는 거, 뭐 아토피, 뭐 장염부터 시작해갖고 그런 몸 수준으로 많이 안 좋아요. 터가 안 맞으면. 예. 그래서 방위랑 터가 되게 중요하게 여기는 거예요. 예, 우리나라에서는.
이제 한번 이사를 갔어요. 어쨌든 뭐 2년을 살던 뭐 이렇게 해야 되는 거니까.
예. 예.
그렇게 안 맞을 때는 좀 어떻게 해야 될까요?
그렇게 안 맞을 경우는 이사를 바로 갈 수가 가면 좋지만 이사를 바로 갈 수가 없으니까는 그때는 거기 지신을 눌러서 앉혀놓고 그 이사 가기 전까지만 해도 그냥 좀 잘 풀어달라고 조상 회원을 해야죠. 예.
그러니까 요즘은 아파트잖아요, 다. 아파트 빌라들이 많고 막 하다 보니까 선생님 그런 분들 계세요. 아랫집은 괜찮은데 왜 우리 집은 이상해요?
그쵸.
그쵸? 같은 땅에 있는 거니까. 그분하고 이분하고 사주가 틀리기 때문에 그래요.
음, 그분한테는 맞지만 이분한테는 안 맞는,
예. 예, 그쵸. 예, 그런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빨리 이사를 갔으면, 그리고 이사를 너무 좋아갖고 처음에 계약을 하고 살았어요. 근데 거기만 들어가면 내가 짜증이 나는 거예요. 집에만 들어가면.
어느 순간부터.
예, 답답하고 짜증나고 막 울기가 생기고 우울증이 오고, 그런 집들은 빨리 이사를 가고, 갈 상황이 안 되면은 간단한 아까처럼 고사라도 치성이라도 해갖고 좀 자정을 시켜야 돼. 예, 집터를. 그래야지 몸수전이나 금전적으로 손해를 안 봐요. 예.
만약에 진짜 이사를 가고 싶은데 집이 만약에 안 팔려요. <laughs> 안 나가요.
예. 아,
이럴 경우는 또 어떻게 해야 될까요?
그러니까 그것도 비방이잖아요.
네.
네. 그러니까 속칭 제일 보편적으로 아는 비방이 가위 걸어 놓는 거.
가위.
예.
어디다가요?
그 문 위에다가 실패에다 가위를 말아갖고 문패 위에 정문 들어온 입구에다가 그걸 걸어 놓으면은 빨리 나간다고는 비방이 있고, 그 다음에 대부분 사람들이 말굽이라고 생각해요. 말굽 걸어 놓는다고요. 말 편자.
말 괜찮, 예.
예. 근데 말 편자는 그건 말 그대로 말 신발이잖아요.
네.
말 발발굽이 아니고 진짜 말 발.
말, 발.
예. 그러니까 어떻게 사람은 좀 손톱이라고 그래야 되나요? 그거를? 말 발굽. 편자는 밑에 끼는 거고 말 발굽이 효능이 좋아요.
아, 그것도 구입을 할 수 있어요?
일반적으로는 못 사죠. 예, 일반적으로 살 수는 없어요. 일반인들은 살 수 없어요. 그거는.
어,
그러니까 제가 지금 뭐 제 얘기를 하자면은 아까 작가님한테도 잠깐 말씀드렸는데 제가 집이 엊그저께 계약이 됐어요.
어, 네.
네, 그거를 제주도 가서 공수해 왔어요.
아, 진짜요?
예.
<laughs>
<laughs>
며칠 만에 나가신 거예요, 그러면 집이 그러면?
거의 1년 만에 나간 거예요.
그거 구입하시고는 그러면은
그거 구입하고 한 2달?
2달 만에.
예.
음,
제주도에 가서 그 말고기를 먹는 건 아시죠? 예. 그 말 농장에서 부탁을 해갖고 그걸 갖고 왔어요. 예. 그러니까 제가 효능을 봤죠. 제 비방으로. <laughs> 예. 그런 비방이 있어요. 예.
그럼 이제 <laughs> 말이 이제 <laughs> 동이 나겠네요.
예.
그런 비방들을 많이 쓰시고, 뭐 그 다음에 또 쉽게 말하는 우리 부정 푸는 거, 부정, 예, 집을 안 보러 온다 사람들이 내놨는데, 그때는 잡곡이랑 마른 고추랑 후라이팬에다가 너무 달달 볶으면 연기가 너무 많이 나면 불난 줄 알아요. 그러니까 살살살살 볶아갖고 조금만 볶아서 그거를 하루 저녁 화장실에 놔뒀다가 다음날 버리세요.
아.
그러면 집 보러 오는 손님들이 조금 있을 거예요. 예, 제가 알고 있는 비방은 이 정도까지는 제가 알고 말씀드리는 겁니다. 올 가을하고 내년 봄 이사철이잖아요. 그러니까 뭐 집 내놓으신 분들은 제가 조금은 비방이지만 그 참고하시고, 또 내년 봄이나 올 가을에 이사 가시는 분은 방에 잘 따져가 좋은 곳 가셔갖고 가정이 무탈하게 애들도 건강하고 부부들도 화목하고 돈 많이 벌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.